음악 주세요. 출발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잠깐만, 잠깐만. 참고로 1번. 아! 야! 와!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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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결혼했어요? 결혼했어요? 아, 결혼을 좀 돼서 신랑은? 그 며느리, 시엄마 춤 음악 주세요. 출발! 아! 좋다! 며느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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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! 야, 자, 빨리 며느리 주이소. 며느리 주이소, 며느리 주이소. 아, 며느리 주이소. 일단 주이소, 주이소, 주이소. 주이소, 주이소. 네, 주이소. 자, 계속해서 봤지예. 이 정도 안 하면 뭐합니다. 음악 갑니다. 음악 주세요. 출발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너무 집에 끄적거리지 말고. 잠깐만, 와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내가 볼 때, 잠깐만요, 잠깐만, 잠깐만. 내가 볼 때는 두 명이 어떻게 될지 모른다. 일단 저거 있어. 일단 저거 있어. 내가 볼 때는 누가 누가 될지 모른다. 일로 와봐 있어. 마주보고. 마주보고. 들이대지는 말고 여기서 좀, 아, 또 모자를 벗고 이지랄하고. 와, 이거 얼마나 하겠다는 거지. 이거 두 명 이렇게 뭐 때리고 맞추고 이렇게 하지 말고 두 명이 정당하게. 자, 음악 주세요. 출발! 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 오, 아이고, 아이고. 야! 고맙소. 지금 세상이 어지러운데 그래도 여기서 내가 볼 때는 이분이 1등 같은데 정말 힘든 시국에 이렇게 밝게 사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오늘 1등, 1등 박수. 몇 개인가 살려봐요. 몇 개인가 살려봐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그래요. 자, 내가 갖고 있는 사랑이 다섯 개라면 우리 거창 국민들은 함께 나누는 그런 아름다운 세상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.
이 영광을 저희 시할머니.
네, 네, 아니, 자, 그 말이 아니고, 그 말이 아니고, 예, 그 말이 아니고, 그걸 왜 적어가노? 자, 내가 갖고 있는, 아, 말귀를 못 알아들어요. 아, 씨, 얼굴은 참 괜찮게 생긴데 말귀를 못 알아들어요.